두 몽상가의 우연히 시작된 생각 나눔.
우연이 라디오 그 첫 번째 프로젝트 방황할 여유.
여유. 오늘은 꽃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 얘기를 하기 전에 꽃, 맞아.
손님이 왔어.
꽃보다 더 먼저 소개해야 할 그것이 있다고.
어, 꽃보다 먼저?
꽃말, 그러니까 꽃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맞아.
어.
그렇다고.
아,
나 말투 왜 이래?
아, 오늘 온 손님 누구시죠?
아, 오랜만에 놀러온 민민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아, 민망해.
<laughs> 정말 오랜만에, 거의 한 일 년 만인가?
맞아요.
그럴, 그럴걸?
거의? 맞아.
어, 오랜만에, 음, 세 명이서.
맞아. 음, 연기도 처음 봤어요.
<laughs> 우리 세 명이서 하게 됐습니다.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어, 그러면은 오늘은 주제가 뭐였지?
꽃말.
꽃말. 꽃 각자 하나씩, 그러니까 총 두 개씩 해서 어, 조사해온 꽃말을
음흠. 음.
음,
어, 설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어, 일단 나는 첫 번째로, 아이고, 나부터 하기로 한 게 아니었는데.
음. 아, 아, 괜찮아.
<laughs> 긴장해가지고, 게스트 앞이니까 긴장해가지고, 맞아.
먼저 하고 싶은 사람이 하는 거니까. 어,
오디오가 비는 거 참을 수 없어.
어, 음.
<laughs> 그래서 난 일단 첫 번째로 모란꽃을 찾아왔는데, 어, 그러니까 모란이 사실 그 뭐 일각에서는 뭐 꽃 중에 꽃이 장미다 이렇게도 하지만 또
모란? 음.
음,
다르게 보면 또 약간 꽃 중에 꽃 중에 왕이 모란이라도 할 수, 할 수도 있는 게 크고 화려하고
어.
음.
꽃말이 부귀영화야.
아, <laughs>
오.
예.
신기하네.
내가 <laughs> 왜 갖고 왔는지 알겠지? <laughs> 아, 그리고 이거를 했던 이유가 뭐지?
어.
그 화투를 연말에 많이 쳤었어. 근데 거기에 이렇게 모란 카드가 있단 말이야.
아.
모란 짝, 목단짝이 있는데.
아, 그게 모란이야? 몰랐어.
그러니까 나 이게 처음에 장미인 줄 알았어. 장미인 줄 알았는데 알고 그 엄마랑 아빠가 이렇게 목단이라고 부르시는 거야.
음,
그래서 목단이 뭐야?
음, 어.
했더니 모란이야. 그래서 이게 모란 꽃이야? 하고 <laughs> 찾아봤는데
<laughs>
어.
그렇다고 하더라고.
부귀영화를 치는 거네.
Yes. <laughs> 나에게 부귀영화를 가져다 줄. <laughs> 음,
음,
아, 왜, 왜 부귀영화래?
맞아.
그냥 크고 화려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사실 왜 부귀영화인지 보다는 부귀영화라서 그거를 많이 쓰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음.
음,
뭐지, 뭐 침구 같은 데도 모란문이 많고 되게 옛날 사극 같은 거 보면은 그런 뭐랄까 옷이나 뭐 병풍이나 이런 수 같은 거 놓을 때 모란수를 되게 많이 놓는단 말이야, 왕실에서.
음, 음.
그래서 어, 맞아, 맞아, 맞아.
요즘 벽지도 많은 것 같아. 우리 집.
어, 진짜?
오,
어, 신기하다.
음.
맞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란 들고 와봤어.
어, 좋아.
어, 그러면 나는 그 이제 포- 곧 봄이 올 거니까
그럼 그 다음. 어,
응,
벚꽃을 가져왔는데 벚꽃이 대학생들한테는 중간고사의 꽃이잖아?
음, 음.
<laughs> 그런데 이 꽃의 꽃말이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래.
맞아.
어,
오.
너무 슬픈데?
되게 멋있지? 그지?
왜?
어.
왜, 왜?
근데 대학생은 못 봐.
아, 그러니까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 밖에서 폈는데 대학생 그거 못 보고 공부하잖아.
거의 시험 공부해. <laughs> 생님 <laughs> 우리에서 그렇대.
아,
맞아.
그래서 되게 슬펐어.
음. 아, 가장 아름다운 순간?
음,
음.
어, 근데 그것도 슬프다. 벚꽃 되게 빨리 지잖아.
근데 또 벚꽃 맞아. 그것 때문에도 되게 슬펐어. 빨리 지니까.
아, 어머나.
음.
뭐 좀 볼까 싶으면은 시험이 다 끝났어.
아, 근데 나는, 난 약간 시험 기간이어도 갔던 것 같은데?
나, 나
아닌가?
어,
벚꽃 놀이 시험 기간인데 갔던 거 딱 한 번밖에 없어.
어, 그냥 몰래 몰래 즐기긴 했는데 막 군항제 같은 축제에 가보진 못했던 것 같아.
음,
아, 군항제 나도 못 가봤어, 아직.
응. 음,
아, 진짜?
아, 그냥 여의도만 한 번 가봤어.
어, 갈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어, 사람 반, 꽃 반이래.
아, 어, 근데 사실 뭔가 꽃을 보러 갔을 때, 꽃놀이를 보러 갔을 때, 이게 막, 아직은 젊은가 봐, 내가.
응. 왜?
<laughs>
왜? 왜?
신나?
그러니까 별로 아무 생각이 안 들어. 뭐지, 그냥, 우와, 꽃 많다, 우와, 예쁘다.
어,
그러니까 한, 그렇게 한 삼십 분 보면 끝인 것 같아. 그러니까 딱히
아, 진짜?
어,
꽃놀이를 가서 거기서 막 죽치고 앉아서 뭘 할 거 없지 않아?
근데 사실 좀 말하기가
어,
응, 그치.
그렇긴 해.
그렇긴 해.
응.
그래서 약간, 꽃놀이, 어.
그냥 분위기 타러 가는 거지.
어.
<laughs>
<laughs> 언제 또 필 꽃인가.
그러니까 약간 목적이 있을 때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은,
아,
아, 아, 분위기 타러?
어, 거기는 약간, 어,
아, 뭐 굳이. <laughs>
아,
벚꽃을 보러 가지 않을래? 이럴 때 하는 거지.
아,
다른, 굳이, 굳이 벚꽃만 보러 가는 건 아니었던 것 같아.
어,
아, 어, 되게 시적이다. 그니까.
어. 나는,
응,
음,
나는 내가 동백을 찾아왔는데,
음,
응.
찾아온 이유는 내가 이- 저- 이번 겨울에 제주도를 놀러 갔다가 동백꽃을
음, 음,
아,
봤거든. 근데 그거 동백꽃 보러 사실은 가진 못했고 그 공원을
음, 음, 음,
응,
응, 지나가다가 그냥 길가에 펴 있는 동백꽃을 봤단 말이야.
음,
응.
근데 진짜 나는 뭔가 너무 너무 예쁜 거야. 동백 자체가 그 겨울에
음, 빨갛고,
아, 맞아, 맞아.
빨갛게 피어 있는 게. 그래서 그거를 좀 찾아왔는데 이거는 좀 전설이 있어.
어,
음.
그래서 어, 일단은 동백은 겨울에 피는 꽃이고 향기가 없대.
어,
그래, 어, 그런데 대신에 향기가 없는 대신에 그런 곤충이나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진짜?
동박새를 유인해서 수분을 하는데
아,
어,
그거는 어떻게 유- 유인을 하냐면 색으로.
어?
색.
화려하니까?
빨간색으로. 어.
아,
아,
겨울에 그 빨간색으로 유, 유도를 해가지고 수분을 하는 거야.
오, 신기하네.
그리고 우리나라 식물이래. 음.
어,
음,
이게 어, 여러 가지 이름으로 다른 이름으로 불리는 것들도 있는데 비슷한 게 근데 대부분 조금씩 종자가 다르고 이 동백꽃은 우리나라 꽃인 것 같더라고.
음. 아하.
음, 신기하네.
음.
음.
그래서 찾아왔는데 얘 이거의 그 꽃말은 그 누구보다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 로맨틱해.
어.
<laughs>
<laughs> 또는 기다림.
음, 어, 되게 한국적이야.
어, 어, 왜냐면 <laughs> 그
그니까.
<laughs>
겨울에서 혼자 피니까 뭐 그런 쪽인가 봐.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
음. 그래서 보니까 어, 이거 그냥 이야기로 얘기를 해줄게.
응, 응.
그러면은 옛날 오래전에 여수 오동도에 젊은 부부가 단둘이
음,
어,
살고 있었는데
음,
응.
남편은 바다에 나가 고기 잡는 일을 했다.
음,
하루는 남편이 고기를 잡으러 나간 사이 섬으로 어떤 남자가 몰래 숨어 들어와 부인을 해치려고 달려들었고 부인은 남편이 있는 바닷가를 향해 도망을 가다 그만 절벽에서 떨어지고 말았다.
음. 아이고.
허걱.
<laughs>
남편이 돌아오다가 한 여인이 엎어져 있는 걸 보고 다가가서 보니 자신의 부인인 걸 알고 통곡하여 울다가 부인을, 부인을 섬에 잘 묻어주고 사랑하는 부인을 잃은 섬에 더 이상 살 수 없어 떠났다.
헐.
그 뒤 남편이 그 부인이 너무 보고 싶어 섬에 돌아와 보니 무덤에 한 나무가 자라고 붉은 꽃이 피어 있었는데 남편은 그 꽃이 마치 자신에게 난 당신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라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라고 했어.
음, 헐.
어, 야, 너무 슬퍼.
그치?
엄청.
근데 이거 보면 되게 좀 약간 어, 되게 마음에 안 드는 요소들이 많아.
그니까.
<laughs> 어,
<laughs> 그렇긴 한데. 응.
맞아.
그래서 음, 그런 이유로 이런 어, 이런 꽃말이 생겼다고 하더라.
그, 그,
음.
나중엔 제주도 말고 여수 오동도 가봐. 거기도 백꽃, 동백꽃 엄청 많아.
어, 진짜? 근데 내가 처음에 동백꽃을 알았던 건 그 마리몬드에서 한때
맞아, 맞아.
아,
아,
했을 때 그 너무 그, 그 캐릭, 그게, 어, 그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야.
아, 색깔. 음,
그래서 좀 눈여겨봤다가,
음.
음, 음, 음,
어, 그래서 알게 됐지. 겨울에 피는 꽃이구나, 이렇게.
맞아. 근데 아까 그 향기 얘기 듣다가 생각이 난 건데, 모란에 대한 오해, 그 뭐지, 이야기 중에 하나가 모란이 향기가 없는 꽃이라고들
응, 음.
음, 어,
하더라고. 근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있어서 뭐냐면은 그 일화 중에 하나가 옛날에 선덕여왕이 뭐,
어, 맞아, 맞아.
어,
그 중국에서 선물을 받았는데 모란이 그려진 그거였던 거야.
아,
근데
음,
아, 아,
거기에 나비가 없는 걸 보고, 아, 이게 과, 그 뭐지, 내가 짝 없는 거를 쟤네가 지금 조롱하는 거다.
아, 아,
뭐 이런 얘기 했었는데, 알고 보면은 모란은 향이 있대.
맞아. 아, 음.
어, 몰랐어.
그래?
그렇구나.
그럼 뭐야?
향도 있는 꽃인데 나비 없이 그래서 진짜 조롱한 거 아니야?
아,
어, 어, 이제 이해됐어.
나쁜 부대.
그러게. 근데 그게 원래 선덕여왕인 그걸 알아챈 것만으로 약간 대단한 그렇게 요소, 그렇게, 그렇게 그려지거든.
응. 마, 맞아, 맞아.
어,
음.
맞아, 맞아.
되게 똑똑한 여성이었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단 말이야.
어, 어,
응, 응, 응.
그 일화를 통해서.
어,
음, 맞아.
맞아. 아무튼, 네, 모라는 향이 있다고 하더라고.
어, 그러면 이제 다시 연기로 돌아가서.
음. 그, 그 동백꽃이 겨울 동자일걸?
어, 어, 그래?
어. 그래서
어, 그, 그건 나 보지
오.
겨울에 피는 거
않았어.
어, 그럼 백은?
몰라.
아, 그래.
뭐야, 하나만 알아.
내가 찾은 꽃이 아니야. <laughs>
어, 그래, 그래서, 음.
응. 나는 두 번째로는 작약꽃을 이렇게 가, 들, 갈- 들고 와봤는데,
응,
어, 작약?
사실 그, 지금이, 어, 약간 새해 시작하는 그런
응,
어,
즈음이니까 그 꽃다발도 많이 찾아보게
맞아.
응,
되고 하는데, 그러면서 작약꽃도 이렇게 예뻐서 많이들 나오더라고.
음,
그리고 몰랐는데 꽃다발을 찾다 보니 알게 됐어.
응.
작약을 부케로 되게 많이 쓴대.
음, 졸업식 꽃다발도 많이 할걸?
어,
그니, 어, 맞아, 맞아.
어,
졸업식 꽃다발 제일 많이 거 쓰는 게 프리지아랑 뭐 작약이랑 이런 거?
맞아. 프리지아. 음,
어, 근데 그 작약의 꽃말부터 말을 하자면 수줍음이더라고. 그거를
오,
어,
보고는 좀 기분이 나빴어.
왜?
약간 수줍은 거 들고 부케 들고 있는 게 좀
아, 약간 수동적.
아, 음,
마음에 안 들더라고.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많이들 생각하는 게 작약이 왜 수줍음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피면 엄청 화려하고 예쁜데 그 몽울이 졌을 때가 엄청 단단하고 그 시기가 좀 길대.
아, 아,
아,
그래가지고 아 이게 좀 수줍음, 부끄러움을 그
음,
아,
꽃말로 붙여줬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음, 음,
좀 기분 나빴어. 그리고
어,
음,
근데 그거 말고 또 다른 작약에 대한 설, 설화 같은 그런 비슷한 게 있어.
응,
근데 이거는 꽃말이랑 연결된 것 같진 않은데
음, 음,
그 이런 거였어. 뭐지? 심지어 <laughs> 이걸 약간 너무 너무 떠도는 얘기 같아서 이렇게 녹음할 때 말해도 되나 싶긴
음, <laughs>
어.
한데 <laughs> 어떤 나라의 공주가 있고 <laughs> 어떤 나라의
어,
옛날 옛날에, 이렇게.
왕자가 있었대. 어, 옛날 옛날에 어, 공주가 있고 이웃 나라 그 왕자가 있었대.
어, 응,
근데 그 뭐지? 왕자가 전쟁에 나가야 됐대. 그래서 공주가 갔다 오시오. 살아서 오시오. 뭐 이렇게 했는데 다른 사람들 다 돌아오고 막 이렇게 소식이 들렸는데 그 왕자 소식만이 들리지가 않더래.
어,
음,
그래서 그 공주가 너무너무 슬펐는데 막 그 거리에 이렇게 맹인에게서 그런 노래를 들은 거야.
음,
막 어, 이웃나라 왕자는 뭐 공주를 그리워하다가 모란이 되어 죽었다네.
음, 음,
뭐 이런
<laughs>
음,
이런 노래를 듣고 그 공주가 너무 화들짝 놀라가지고 정말 이웃나라로 가봤는데 못 보던 나무가 이렇게 모란이 자라고 있었다는 거야.
어,
음,
어,
그래서 그걸 보고 너무 슬퍼하면서 울다가 거,
음,
어, 뭐라니, 자기야?
어, 모란이, 아니, 어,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옆에서 작약이 되었대.
아,
근데 이
음,
아,
얘기가 떠도는 이유, 이유로 추정되는 것이 모란이랑 작약이랑 피는 시기가 좀 비슷하거든. 그러니까 모란이 피고 나서 한 한 달쯤 있다가 작약 시즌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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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렇게 모란과 작약이 된 약간 연인의 이야기를 사람들이 상상한 것이 아닐까.
음,
어, 신기하다.
음, 신기하다.
음,
근데 생긴 것도 되게 비슷하고 이거를 찾다가 알게 됐는데 그 그러니까 그런 그 식물상 도감상 갈래가 비슷한가 봐.
음,
그래서 모란에다가 작약을 접붙이기도 하고 막 이런데.
음, 음, 음,
오, 신기하다. <laughs>
음,
그니까, 그니까,
꽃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 알아가고 있어.
맞아.
음,
음,
재밌었어. 아무튼. 근데 보기엔 예뻐. 꽃말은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맞아.
그래서, 민민이는?
음. 아, 나는 이제 물망초라는 꽃을 가져왔는데, 그
음,
음,
방울같이 생긴 거 있잖아.
음, 음,
그거 꽃말이 나를 잊지 말아요래.
음,
음,
근데 이게 내가 옛날에 막 중고등학교 때 영어 단어 같은 거 되게 이상한 거 많이 외우잖아.
어,
근데 이 중에 물망초가 영어 단어가 있었어. 근데
음,
음,
이게 영어 이름으로 폴겟미낫이야. 그래서 되게
음,
음.
신기했어.
똑같네?
응.
아,
영어 이름이랑 이거랑?
영어 이름이
어.
음.
폴겟미낫이고 이 꽃의 꽃말이 나를 잊지 말아요.
뭔가 물망초도 그 이름 같지 않아?
음.
망도 있지, 이를,
어, 어, 맞아. 아, 아닐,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어, 그니까.
아닐물에 잊을망일걸?
아, 진짜?
어, 어.
음, 그리고 이게 이월 탄생화라고 해가지고 이월자 생일 분들을 축하하며
음, 그래서, 응, 응.
여기 있어.
<laughs> 아 진짜 <laughs> 아니
여기 있어. <laughs>
근데 이거 사, 삼월에 올라가는데.
어.
아 그렇구나.
어.
<laughs> 난 몰랐어. 아니 그러면은 뭐 이월 탄, 생일 태어난 분들 축하드리고 내가 사실 일월생이어서 일월 탄생화를 찾아봤는데
어, 음.
아.
욕심쟁이래. 그래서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일월이
아.
<laughs> 어.
욕심쟁이래.
아.
그래서 이월 탄생하신 분들을 축하드리며
어, 음.
어.
가져왔습니다.
삼월에 올라가도 어, 그 꽃말이 뿔깁니다 시니까 잊지 말라고.
맞아.
어, <laughs>
아, <laughs> 내 생일 잊지 마.
내 생일은 지났지만 잊지 마.
어, 어떻게든 의미를 만드는. <laughs> 어, 나는, 어, 내가 하는 게 이제 마지막에 있네?
응.
음, 오늘은 되게 빨리 끝나겠다.
음,
그, 나는 그걸 찾아왔어. 라그라스라고 알아?
아니.
전혀.
라그라스 되게 흔치 않은데, 근데 요새 엄청 인기가 많은 꽃이야.
어.
이건 보면 아는 게, 꽃, 약간 꽃같이 안 생겼어.
음. 그러면?
뭐냐면, 그 강아지 풀처럼 생긴 거
강아지 풀?
어,
알아? 색깔이 여러 가지 막, 막, 그,
아, 그 혹시 내가, 내가 하는 게 맞다면 드라이 플라워 같은 거 다발 만들 때 같이 많이 넣는?
어, 어, 맞아, 맞아.
그런가?
그거야.
아,
찾아봐야지.
그게 라그라스거든? 근데 이거의 어, 꽃말은 당신의 친절에 감사합니다야.
어,
어,
그래서 엄청 사람들이 좀 많이 쓴대.
어.
근데 이번에 좀 역, 이거를 갖고 얘기하고 싶었던 건 이게 드라이 플라워가 아니야.
음. 그러면?
아, 얘는 그냥 꽃이야?
아니, 그것도 아니고 preserved flower라고 어, 제작 방법이 더 복잡한 건데
그러면? 아, 뭔지 알아.
어,
이걸 하면 생화를 특수 용액으로 보존시켜서 생화의 촉촉함과 생동감을 그대로 살린 시들지 않는 꽃이래.
음.
어, 어, 그래서 최대 삼 년 이상 색이 변하지 않는다.
그 뭐 용액 처리를 한다는 거. 아, 진짜?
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나중에 선물하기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
엄청 오래 가네. 어,
그래서 이거가 그 뭐라지? 그 강아지 풀처럼 생겼으니까 보통은 그
음.
인테리어?
디퓨저 같은 데다 꽂는
음,
아, 어, 맞아, 맞아.
용으로 많이 쓰이고 어, 그 뭐 아니면은 뭐 리스 같은 거 만들 때 좀 많이
어.
음, 음.
쓰이고 약간 이러더라고. 음.
그럼 물 안 줘도 되나?
아니 그 이미 처리를 했으니까 그런 건 아닌 거지.
아, 아, 신기하네. 음,
어, 그럼 그렇게 용액 처리를 하는 게 아직 라그라스에서밖에 성공을 못한 건가? 그냥 꽃도 그렇게 많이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렇게 하는 것도 있어.
아, 그래?
어,
어 내가 또 찾아보니까 뭐 뭐라 해야 되지? 그 무드등 같은 거 꽃 안에 들어가고 밑에 등에서 무드등 같은 거 만드는 것도 많거든?
아, 어, 맞아.
근데
음,
어허.
그것도 약간 preserved flower 같았어.
음, 괜찮네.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렇게 요새는 꽃들도 시들지 않, 사실 꽃다발 같은 거 선물 받거나 아니면은 선물 줘도
응.
음, 맞아.
사실 어, 며칠 안
그치?
며칠 못
가잖아. 한 이틀, 삼
어,
보잖아, 맞아.
일 안 가잖아.
아까워.
음. 그래서 그 좀 아깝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좀 난 꽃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
음,
아,
어. 근데 뭔가 이렇게 좀 오래가는 꽃이면 좀 받아도 좀 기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
맞아.
맞아. 내 친구가 연극하는데 맨날 친구들이 꽃다발 주니까
어, 그러겠다.
음, 음.
막 고마운데 안 주면 안 주면 좋겠다고.
아,
아니, 나 그거 하나 봤어.
<laughs>
그, 그러니까 아이디어스라고 그 어플
아이디어스?
아, 아, 음, 음,
있잖아. 거기에 요새 엄청 시- 신기한 것들 많이 나오잖아. 그 처음 얼마 뭔가 새로운 것들, 뭐 직접 만든 것들 이런 거 많이 올라오는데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꽃다발을 파는 거야.
음, 어,
그런 어플로, 그러니까 그런 홈스가 뭐라 해야지? 인터넷 쇼핑으로 꽃을 사는 거야.
음,
그래서 뭘, 왜 어떻게 사는 거지 했더니 그것도 약간 이렇게
어,
음, 음,
preserved flower처럼 그 특수용액 처리를 해서 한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더 갈 수 있게끔 해서 그렇게
아,
음, 음, 괜찮네.
해서 택배를 받더라고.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
음,
어, 그렇군.
음. 그래가지고, 음.
그렇구나.
그래서 선물할 때 한번 참고하라고 내가 찾아봤지.
꽃이 참 좋은 것 같아. 졸업 시즌도 다가오고.
맞아.
선물한다니까 생각하는데 이건 약간 번외로 내가 꽃말 같은 걸 찾다가 좀 약간 재밌어 보여서 가져왔어.
음,
뭐냐면은 좀 노란 꽃에 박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 꽃말을 찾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음,
어,
식이냐면 원래 꽃이 노란 거는 또 상관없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리지아 같은 거는
음,
음,
꽃말이 또 좋아. 이게 응원, 그러니까 이런 거, 개나리는 희망 이런 게 있는데 어떤 거냐면 되게 꽃이 있는데 이 꽃이 여러 색으로 날 수 있는 거 있잖아.
음, 맞아. 음,
예를 들어서
아,
장미 같은 거.
어 장미인데 장미인데 뭐 내 찾아왔어. 그래서 장미가 대체로는 뭐 사랑 아니면 뭐 예수의 피,
음, 음, 음,
어,
그리스도의 피, 상처 이런 거를 의미하는데 노란 장미는 뭐 좋은 쪽으로는 우정도 있는데 질투가 더 많더라고.
음,
그런 것도 있고
음.
왜?
어, 빨간색이 되지 못해서 그런 건가?
그런 건가?
그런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리고 튤립도 얘가 그냥 튤립은 되게 사랑의 고백, 뭐 영원한
어,
음, 음,
사랑 이런 쪽으로 되게 좋아요 이런 건데
음,
음,
노란 튤립은 짝사랑, 허망한 사랑 뭐 이런 거야.
아, 헐.
그리고 더한 건 여기 있어. 카네이션이 카네이션은 이거 색깔마다 다른 거 좀 사람들이 많이 알 것
어, 어,
응,
같은데 일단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그 빨간 카네이션이 뭐 자비, 사랑 이런 거고 뭐 노란 카네이션은 이제 뭐 양부모님들께 드리는 그런 건데 부, 뭐지?
빨간 거. 어, 음,
아, 아, 분홍 카네이션이 그런 건데 노란 카네이션의 꽃말이 뭔지 알아?
응, 응.
경멸이래.
아, 진짜?
오.
오, 함부로 주면 안 되겠네.
노란색이 섞여 있는 카네이션 주면 안 되겠네.
어.
그런 거 그렇더라고.
부모님한테.
꽃말을 고려한다면.
어,
아,
그래서 어 신기하다.
어, 왜 그러지? 왜 이렇게 독하지?
왜 노란 꽃한테 왜 이러지?
노란색 이쁜데.
<laughs> 그니까 맞아. 그런
음, 신기하다.
음, 신기하다.
생각이 들었어.
오,
맞아.
아무튼 노란 장미 선물하지 말고.
어, <laughs> 노란 카네이션도.
노란 맞아.
아, 되게 재밌다.
음, 그렇구나.
음,
어, 꽃이 되게 많네.
음,
크크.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 아, 민민이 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어?
음.
여기 또 오랜만에 놀, 불러줘서 고맙고.
오랜만에 놀러 와서.
<laughs> 연디를 다시 볼 수 있는 날을 기대하면서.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다. 빨리 한마디 해.
여기까지. <laughs>